혹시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셔서 곤란했던 적 있으신가요? 그럴 때 단 일 분의 손동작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쑥 좋아지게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법 함께 확인해 보시죠. 최근 연구에 따르면 특정 손동작을 반복하면 뇌의 혈류가 증가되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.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이 방법, 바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일. 손가락 두드리기. 먼저 양손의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엄지에서 새끼손가락까지 차례대로 부드럽게 두드려주세요. 이 동작은 뇌의 좌우 반구를 동시에 자극하여 정보 처리와 기억 저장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. 손바닥 꼼짝 말고 원 그리기. 다음은 손바닥 위에서 엄지손가락을 이용하여 작은 원을 그려보세요. 오른손, 왼손 각각 삼십 초씩 반복하면 뇌의 운동 중추와 시각 연결 부위가 활성화되어 기억력이 개선됩니다. 삼. 손가락 펼치기와 모으기. 마지막으로 양손을 모으고 한 번에 다섯 손가락을 쫙 펼치신 후 천천히 모아주는 동작을 삼십 초간 반복하세요. 이 동작은 뇌의 신경 연결망을 촉진해 정보 회상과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짧은 일 분의 손동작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꾸준히 연습하셔서 중요한 모든 순간을 완벽히 기억하시는 똑똑한 뇌를 만들어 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더욱 똑똑해지는 습관의 시작입니다.